중소벤처기업부는 유망 소상공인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전국민 상생소비 캠페인인 7일간의 동행축제의 주요 특별판매전 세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온라인 쇼핑몰 및 오프라인 유통매장 등 총 235개 유통채널에서 6,000개 이상의 유망 소상공인 중소기업 제품이 특별 판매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세부 브리핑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부 글로벌 성장정책관 최원영입니다. 9월 1일부터 9월 7일까지 개최되는 7일간의 동행축제의 특별 판매전 세부 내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지난 8월 18일 발표한 7일간의 동행축제 추진계획의 내용 중에서 특별 판매전 부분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것이고요. 국민들께서 언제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동행축제에 참여할 수 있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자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특별 판매전입니다. 먼저 국민들께서 가장 쉽게 접하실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은 약 총 66개 플랫폼에 5,000개 이상의 제품이 참여하며 최대 80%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지마켓, 위메프, 쿠팡 등 국민들께서 알고 계시는 대다수의 쇼핑몰에서 7일간의 동행축제 배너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라이브커머스 14개사, TV 홈쇼핑 및 T커머스 12개사 등 다양한 판매 채널도 대규모 할인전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로 오프라인 특별 판매전입니다. 이번 오프라인 판매전의 가장 큰 특징은 대부분의 오프라인 매장이 참여 대상이 되는 상생 소비 복권을 처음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상생 소비 복권은 전통시장을 포함해서 전국의 모든 소상공인 영업장이 이벤트 대상에 포함됩니다. 추첨 규모도 약 3,500명에 이르기 때문에 전국적인 오프라인 소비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기업, 벤처기업 등 민간이 자발적으로 추진하는 상생협력 이벤트 개최입니다. 이번 동행축제에는 많은 대기업, 벤처기업들이 자발적으로 힘을 모아 다양한 이벤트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동행축제가 우리 경제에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동행축제 관련한 다양한 정보는 동행축제 공식 누리집 ksale.org와 카카오톡 동행축제 채널을 통해서 국민들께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